70세에 30대 혈관을 가진 할머니의 비밀. 바로 아보카도였습니다. 매일 아침 한 개씩 드셨는데요. 연구에서도 확인된 놀라운 변화를 지금 공개합니다. 첫째, 심장 건강의 수호천사입니다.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도움을 줘요. 심장 건강 지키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잠깐, 더 놀라운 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. 치매 예방과 관련된 충격적인 사실이 뒤에 나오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둘째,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아보카도의 항염 성분이 관절염으로 인한 불편을 완화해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셋째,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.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황반변성 예방에 도움을 주어 시력 보호에 효과적이에요. 넷째, 소화 건강에 좋은 친구입니다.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을 튼튼하게 하고 변비 해결에 도움을 줍니다. 다섯째, 뇌 건강에 든든한 파트너입니다. 아보카도의 비타민 E와 루테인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높여줍니다. 실제로 하루 반 개 정도 아보카도를 꾸준히 드신 그룹이 인지 능력 검사에서 25% 더 좋은 성적을 보였다는 연구도 있어요. 하지만 주의하세요. 아보카도 한 개는 약 250칼로리이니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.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거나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이렇게 놀라운 아보카도의 효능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. 70세에 30대 혈관을 가진 할머니처럼 건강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오늘부터 아보카도로 시작해보세요. 오늘도 내일도 건강 함께 하겠습니다.